오늘은 쌀뜨물을 이용해서 미역국을 끓여 보겠습니다. 재료로는 건미역, 쌀뜨물, 마늘, 다시마, 국간장, 들기름이 들어갑니다. 불린 미역은 6cm로 썰어줍니다. 미역은 피를 맑게 하는 걸 선조들은 어떻게 아셨을까요? 역시 지혜로우십니다. 마늘은 40g으로 6투를 넣을 건데요. 저는 으깨서 넣어줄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국물이 깔끔합니다. 미역은 들기름으로 볶아줍니다. 참기름을 넣어도 좋습니다. 들기름은 2 테이블스푼이고요. 2큰술입니다. 여기서 팁이 나갑니다. 잘 볶아주세요. 국물 요리에 기름을 볶을 때는 약한 불에서 오래 볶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된 후에는 기름이 분리가 안 됩니다. 쌀뜨물 1500ml를 넣어주세요. 쌀뜨물은 쌀 씻을 때 두 번, 세 번째 뜬물을 이용합니다. 황태국 끓일 때도 기름을 오래 볶아주면 분리가 안 됩니다.
마늘과 다시마, 국간장을 넣어줍니다. 국간장은 2 테이블스푼입니다. 국물을 따로 하지 않을 땐 다시마를 이렇게 꾹 집어넣고 끓여줍니다. 그러면 시간이 많이 절약되겠죠. 국을 끓여줄 때는 강불에서 약불로 30분 정도 끓여줍니다. 잘 끓여졌네요. 간도 딱입니다. 염도는 0.6 정도 되겠네요. 간을 볼 때는 그릇에 덜거나 다른 수저로 사용해 주세요. 이제 다시마와 마늘은 건져주세요. 마늘은 그냥 드셔도 됩니다. 싫으시면 빼주세요. 학교에서는 쌀뜨물 받기가 어려우면 찹쌀가루나 맵쌀가루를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기에 들깨가루를 첨가해도 좋습니다. 미역국엔 하얀 쌀밥이죠. 드셔보세요. 항상 감사드립니다.